어떤 교회에 새로운 목사님이 부임을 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목사님의 설교를 미리 청취해보고 어, 좋고 나쁜 것을 구별해서 청빙을 하지만 어, 미국 장로교회는 교회법으로 그 미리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보지 않고 청빙하도록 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그 전통하고는 좀 다릅니다만은, 아, 그래서 목사님 설교를 못 들어봤던 성도들이 이제 새로 부임한 목사님의 설교를 처음 들으니까 얼마나 기대가 됐겠습니까? 그래서 기다렸는데, 아, 그 목사님이 홈런을 친 거예요. 설교가 너무 좋은 거예요. 멋지고 대단한 설교를 들은 성도들이 흥분하며 좋아했습니다. 야, 우리가 목사님 정말 잘 모셨다 하면서 서로 즐거워하고 있었습니다. 한 주가 지났습니다. 성도들이 이제 기대에 부푼 마음으로 오늘은 어떤 말씀을 증거하실까 하고 귀를 쫑긋 듣고 있는데 지난주 설교하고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두리번 두리번 거리며 서로 의아한 눈짓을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아마 목사님이 굉장히 바쁘셨나 보다. 혹은 설교 준비 시간이 없었나? 아니면 취임하시느라고 깜빡하셨나? 아, 이런 추측을 했습니다마는 세 번째 주일날도 똑같은 설교를 하시자 이제는 웅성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목사님을 잘못 모셔왔나 보다. 완전히 바뀌게 됐어요, 상황이. 아마 저도 똑같은 설교 세 번을 하면 쫓겨날 겁니다. 아, 그런 그 환경이 벌어지게 되었는데 그 중에 이제 용감한 성도님이 어, 그 목사님께 질문합니다. 목사님, 목사님은 언제 새로운 설교를 하실 겁니까? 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드린 그 설교 말씀을 실천하면 그러면 새로운 설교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대답을 했대요. 누구 말이 더 맞는 것 같습니까? 저는 가재는 개편이라 목사 말이 맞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기도 시리즈라는 주제하에 기도에 대한 말씀을 계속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기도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기도에 대한 설교를 벌써 여섯 번 들었어요. 한 달 반 이상 기도에 대한 설교를 들으셨으면 여러분의 기도에 뭔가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데 변화가 안 일어났다면은 저도 똑같은 설교를 해도 되겠죠, 그죠? 사실 우리는 누구나 능력 있는 기도를 하길 원합니다. 어떤 사람이든 무기력하게 맥없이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정말 능력 있는 삶을 원합니다. 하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우리가 그렇게 능력 있는 삶을 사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아유, 나는 능력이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그 주제로 우리가 기도라는 주제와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얼마나 능력 있는 기도인가? 과연 그 기도가 내 삶을 이끌고 있는가?
그 기도가 나를 드라이브해 나가고 있는가? 우리 한번 스스로를 생각해보고 또 확인해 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에 앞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은 내가 기도를 드리는 그 기도의 대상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기도를 하는 분들이 The Sovereign Lord, 대주재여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권자이심을 바로 믿고 그렇게 삶으로 경험하는 기도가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능력 있는 기도를 할 수 있을 것이고 우리의 삶도 능력 있는 삶이 될 것입니다. 사도들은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들 그 결과 공회에 끌려가게 됐죠. 그래서 그 유태인들이 이 공회에 끌고 가서 결국은 사도들을 협박하고 사도들을 위협합니다. 더 이상 예수의 이름으로 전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위협과 협박에 사도들이 약해질 리 없지요. 그들은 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십이 절에 그들 앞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라면서 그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들이 풀려났습니다. 모여서 기도하고 있던 성도들과 함께 만나서 또 그들은 기도를 합니다. 자, 공회에서 그렇게 협박을 하였지만 사도들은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돌아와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그 성도들과 함께 다시 기도를 하는데, 사도행전 전체에는 한 삼십여 개의 기도회가 소개되고 있는데 오늘 본문 이 사도행전 사 장에 소개된 이 기도회도 상당히 중요한 모임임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를, 우리가 주제로 삼은 이 능력 있는 기도, 과연 사도들이 어떻게 능력 있는 기도를 하였는가 우리를 깨닫게 해주는 그 말씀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 사 장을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한번 inspect 해보고 우리의 삶에 우리의 기도는 과연 어땠는가 비교하면서 우리 자신을 거울로 비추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그들이 어떻게 능력 있는 기도를 하였는가 살펴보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고 기도하였다는 거예요. 이십사 절을 다시 봅니다. 저희가 듣고 일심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가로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유를 지으신 이시요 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들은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분이다. 또 그 만물을 지금도 운영하시는 분이다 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실 우리의 기도가 능력 있는 기도가 되려면 기도를 받으시는 분이 어떠한 분이냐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을 우리가 어떻게 믿고 있느냐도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 능력의 대상이 능력 있는, 아, 기도의 대상이 능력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지 않는다면 이미 기도는 처음 시작부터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에이, 뭐 할 수나 있을까? 내가 이렇게 부탁한다고 해도 저분이 할 능력이 있을까? 아, 이런 마음으로 어, 무슨 부탁을 한다면은 그 부탁하는 사람의 태도가 어떻겠어요? 그리고 그 부탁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뻔한 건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필요한 게 뭐지요? 내가 부탁하는 대상이 능력이 있는 분이고, 또 내가 하는 이 기도의 내용, 내가 부탁하는 이 정도는 그분이 원하기만 하면 언제나 들어주실 수 있다 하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그 결과도 기대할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과 저에게 과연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믿고 있느냐, 이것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시편 백사십육 편에 보니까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는다. 무슨 뜻이죠? 야곱 같은 자를 이스라엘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도움의 근원으로 삼는 자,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는 건데요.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나도 야곱 같은 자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를 이스라엘 같은 자로 만드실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가진 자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믿음이 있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야곱 같은 자를 들어서 이스라엘로 만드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신 건 맞습니까? 그렇게 믿으신다면 여러분은 복이 있는 분이에요. 우리 옆에 분에게 복이 있는 성도입니다. 한번 우리 한번 그렇게 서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복이 있는 분입니다. 예, 복이 있는 분이에요. 얼마나 복이 있는지. 그 얘기는 뭡니까? 너는 야곱이야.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로 만들어 주실 수 있어. 그 얘기죠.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야곱 같은 인생이지만 하나님께 소망을 뒀어요. 지금 현실은 야곱이에요. 그렇다 할지라도 소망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성도들은 하나님을 대주재여라고 외치고 있어요. 하나님이 바로 주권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유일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이 능력의 주님이시라는 거죠. 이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능력의 근원 되신 주님이 우리를 능력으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그들은 어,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였습니다. 그냥 자신들의 철학과 생각, 바라는 소원만 아뢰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소원을 말씀에 비춰받고 말씀을 읽으니 그 말씀이 이것을 보장해 준다는 거죠. 내 기도가 응답될 것을 보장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비행 조종 학교에서 비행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거기 교관이 학생들에게 거듭거듭 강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비행 기술을 어느 정도 배우다 보면은 익숙하게 되고 그러면 비행 감각이라는 것이 생깁니다. 근데 절대로 비행 감각을 의지하여 비행기를 운영하지 마시고 계기판을 믿어야 됩니다. 계기판만 믿고 그렇게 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귀가 따갑도록 교관이 얘기를 했대요. 뭐 학생들이야 늘 건성, 건성으로 듣는 거죠. 시험 문제에 나오는 거 답이나 쓰지 그것을 생활에 옮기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지요. 그죠? 그러다가 <clears throat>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비행 경력이 점점 쌓이게 됐어요. 많은 시간을 비행을 하다 보니까 소위 비행 감각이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제는 계기판 같은 거 안, 안 보고도 얼마든지 비행기 운영을 잘 하는 거예요. 크, 날아다닙니다. 아, 내가 이제 이렇게 하늘을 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나르는데 어느 날 짙은 안개가 갑자기 끼게 됐고 그 안개 속으로 들어가 버린 거예요. 좌우 분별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왼쪽으로 가는 건지 오른쪽으로 가는 건지 위로 가고 있는 건지 아래로 가고 있는 건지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진땀을 흘리면서 어떻게 하든 제대로 운전을 하려고 노력을 하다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옛날에 교관님이 말씀하던 그 말이 생각이 난 거예요. 그래서 얼른 계기판을 봤습니다. 자기는 조금 전까지 이 비행기가 하늘로 더 높이 올라가고 있는 줄로 알았는데 계기판을 보니까 자꾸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계기판을 믿어라. 그 얘기를 기억해서 계기판만 믿고 의지해서 비행해 나가니까 결국은 그 안개를 벗어날 수 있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계기판은 뭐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변치 않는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의 영적 계기판으로 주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에도 악천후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안개가 가득 차갖고요, 좌우를 분별할 수 없는 그런 위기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때 내 지식과 경험, 내 감각을 따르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때는 우리가 판단력이 없어요. 그때 의지해야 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할 때 우리가 벗어날 수 있어요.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내 경험이 어떤 필링이 오게 되고 어떤 감정 때문에 내가 이를 그르칠 때도 참 많습니다. 막 내가 어려움을 당하면 그냥 미운 거예요. 그냥 밉다 보면은 이를 그르치는 그런 어리석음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변하지 않는 영생의 말씀입니다. 점 일 점 일 획이라도 변함이 없다고 했어요. 히브리어를 아시는 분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아닙니다. 우리 말에는 점 하나 없어도 뭐 읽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그렇지만 히브리어는 다릅니다. 점 하나 때문에 의미가 확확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일 점 일 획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어쩌다가 파리똥이 하나 뚝 묻으면은 이게 완전히 다른 뜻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점 일 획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일 점 일 획이라도 변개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계기판 여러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생각이나 내 판단, 내 경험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고 나갈 때 주님이 우리를 올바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들은 말씀을 의지했습니다. 지금 핍박을 받습니다. 협박을 당했습니다. 그 협박을 받는 위협 속에서 그들이 펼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시편 이 편을 읽게 되었습니다. 다윗의 시 시편 이 편을 읽고 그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 이하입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의탁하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자, 시편 이 편을 인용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고 읽었고 깨달았고 그 말씀을 적용할 줄 알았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말씀의 근거를 둔 기도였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능력 있는 기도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냥 책상에만 놔두지 마시고 그 말씀을 가슴에 안고 그 말씀을 적용하시며 사시고 그 말씀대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능력 있는 기도를 우리가 이룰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뒷구절은 너무너무 좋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무 좋은데 전제가 있어요. 전제가 두 개가 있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게 전제예요. 두 번째 전제는 이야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말씀 실천하면 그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앞구절은 참 어렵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이게 무슨 뜻일까? 이건 고민 안 돼요? 성경을 통독하실 때 그냥 지나갔어요? 사전을 찾아봐야죠. 이게 무슨 뜻인가? 주석도 찾아보고 아니면 저한테 물어보고 그러셔야죠. 이게 무슨 뜻일까? 여러분, 그 한국 성경하고 영어 성경 이렇게 비교 성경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아마 금방 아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니까 영어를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그러면 엔아이브이를 갖고 있는 분들은 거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If you remain in me, remain in me, 내 안에 남아 있으면 이렇게 에, 그렇게 번역을 했고 엔에이에스비에서는 abide in me, 거한다는 거죠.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근데 엔아이브이가 좀 더 쉽게 돼 있죠. Remain in me. 소, 소위 말해서 예수님 안에 남아 있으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남아 있다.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자, 예수님 안에 남아 있으려면 일종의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게 된 것은, 처음에 있게 되기 시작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것은 성령이 우리 속에 오신 것이고 우리에게 믿음이 생겨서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것 때문에 구원받고 천국 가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할렐루야. 감사한 일이죠. 근데 remain in Jesus, 예수 안에 남아있는 것은 내 노력이 동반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남아있기 위하여, 주님 안에 있기 위하여, 주님과 함께 살기 위하여 우리가 노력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이씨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이씨 집안에서 태어나는 것은 자기 노력대로 된 게 아니라 그냥 태어났어요. 그렇지만 이씨 집의 아들답게 사는 것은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부모의 얼굴에 먹칠하지 않고 나름대로 이씨 집에 그렇게 아들답게 살아가는 것은 자신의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Exactly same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이 드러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땀방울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능력 있는 기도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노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런 방법이 뭐예요? 근거가 remain in Jesus, 예수 안에 있기 위하여 노력하는, 예수님과 동행하려고 노력하는, 언제나 생각할 때마다 행동할 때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판단하셨을까? 늘 Jesus 안에, 예수 안에 있으려고 노력하는 그 노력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능력 있는 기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쉽다고 했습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건 이야기 어렵지 않죠? 능력이 있는 삶을 위해서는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자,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 몸 안에 어디에 있다는 얘기입니까? 머리 안에, 눈 안에, 입 안에, 뭐 팔 안에, 뱃속 안에, 어디에요? 마음 안에 있다는 거죠. 여러분이 누구를 좋아하거나 사랑하면 그분을 어디에 둡니까? 마음에 두는 거죠. 새록새록 생각이 나고, 뭐 했던 말도 생각이 나고 어떤 장소도 생각이 나고 뭐 그런 건 아니겠습니까? 비슷한 분위기가 있으면은 괜히 희죽희죽 웃고, 예. 그 마음이 있으니까 그런 행동이 나오는 거죠. 자, 마음에 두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이 억지로 성경 통독할 때 읽고 해치우는 것이 아니라, 숙제 끝내도 해치우는 것이 아니라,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니 마음에 있으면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게 되고, 그러니 능, 응답받는 능력의 기도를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사람들, 예수님 안에 살려고 노력하고 또 그 말씀이 가슴 안에 있는 사람은 욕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 뜻대로 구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소원이 되니까 어때요? 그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은 당연히 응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에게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때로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가 안 될 때는 어떻게 되죠? 그때 필요한 게 뭐예요? 순종이라는 게 필요하죠. 주님 안에 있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사람은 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능력 있는 기도를 원하는가? 그러면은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능력 있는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사도행전 사 장에 보니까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자, 예정하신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위하여 이 성에 모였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 예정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것은 운명론과는 질적으로 다른 것입니다. 운명론은 어때요? 아니, 어차피 운명이 된 거야. 그러니까 될 때라 돼. 아니, 뭐 내가 노력 안 한다고 해도 어차피 운명이야. 아, 이거는 이제 형제들이 많이 사용하죠. 그래갖고 자매를 꼬시려면은 자기하고 나하고는 운명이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꼬심의 방법이기도 하지만 이거 운명론하고요, 이 그 예정론하고는 많이 다른 것입니다. 될 대로 되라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도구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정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뜻, 뜻을 이루셨는데, 이미 하나님이 예정하셨는데 그 뜻을 이루고 싶은 자발적인 믿음이 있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심을 깨닫기 때문에 그 예정의 섭리 가운데 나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도구가 돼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이 예정을 믿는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사도들이 그것을 깨달았죠. 하나님의 전능하신 뜻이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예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이루려고 내 마음 가운데 동기부여가 있었고 그 마음 가운데 순종하는 믿음이 있어서 주님과 함께 그 뜻을 이루어가겠다라고 지금 각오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그렇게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반드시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뜻에 순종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죠. 자, 우리의 기도는 어떠한 기도가 되어야 될 것인가? 이십구 절에 그들이 이제 그런 믿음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주여, 이제도 저희의 위협함을 하감하옵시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옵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능력과 권세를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일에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셔서 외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기도의 내용이고, 한마디로 요약하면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기도의 내용이었어요. 근데 그 기도가 어떻게 됐습니까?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사실 우리가 핍박을 받거나 협박을 당하면 그 사람이 미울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어떤 심정이, 어떤 심리가 우리에게 일어날까요? 오늘 우리 Children Sermon에도 비슷한 내용이 나왔지만 원수 갚고 싶은 마음이 있어갖고 확 그냥 불이 딱 떨어져 갖고 어려움을 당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그 마음이 불리듯 일어나잖아요. 뭐 사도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아직 믿음이 없었을 때는 그랬었어요. 예를 들어서 핍박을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니까 요한이 있다가 예수님께, 요한, 예수님 그냥 불을 확 내려주세요. 예? 그냥 불로 확 멸하라고 이렇게 요한이 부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요한의 닉네임이 뭡니까? 사랑의 사도예요. 근데 사랑의 사도가 그런 부탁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과거에. 그러니까 원래 요한이 옛날 성품은 그렇게 좋은 성품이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어, 요한의 옛날 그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우레의 아들이라고 그랬어요. 우레, thunder, son of thunder. 그러니까 뭐요? 예, 다혈질이었다는 거죠. 근데 그가 예수님 만나 성령 충만하니 변화가 된 것입니다. 사랑의 사도가 된 거예요. 아, 서로 사랑하라고, 사랑하라고 그렇게 사랑을 강조하는 사도가 된 거죠. 근데 그가 원래 과거에는 그렇지 못했어요. 그래갖고 막 불 내려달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변화된 사도들, 또 성도들과 함께 기도할 때 원수 갚는 그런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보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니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구하는 게 하나님 뜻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에 쓰임받기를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기도를 드린 거죠. 그래서 그 중심은 대주재이신 주님이시고 자기의 뜻과 자기의 느낌이나 자기의 판단을 다 없애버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그 응답이 즉각적으로 그들에게 임하였습니다. 다음 구절 삼십일 절입니다. 빌기를 다하매 기도가 막 끝났어요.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어떻게 됐습니까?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기도의 내용이 뭐였어요? 담대히 하나님 말씀 전하게 해주세요 였는데 기도의 결과가 뭐예요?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되었어요. 방법은 성령 충만이었고요.
새로운 능력을 그들은 부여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능력 있는 기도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들으시는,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기도를 듣는 분의 위대함이 선포돼야 우리에게도 능력이 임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그분의 말씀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것이고, 그 말씀이 내 뜻과 다르다 할지라도 순종하려는 마음의 판단과 함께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어떤 또 결과가 나왔습니까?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제 재물을 조금이라도 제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했습니다. 초대교회 아름다운 공동체의 사랑의 교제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함께한 무리들이 하나가 되었어요. 이기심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들이 왜 어려움이 있습니까? 성도들이 왜 상처를 주고받을까요? 원인이 뭘까요? 성령 충만 못하니까 그런 거예요. 성령 충만 못하니까 상처를 주고, 성령 충만 못하니까 상처를 받는 것입니다. 주는 자나 받는 자나 다 문제가 있는 거예요. 주는 사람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받는 사람도 일단 성령 충만하면 삭힐 수 있는데 삭히지 못하니까 자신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초대교회가 어떻게 이렇게 서로 통용할 수 있는 축복을 누릴 수가 있었을까? 공산주의자들은 이것을 억지로 하려고 했으니까 문제지요. 그렇지만 그 놀라운 역사는 성령 충만의 결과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가 인간적으로 하나 되지 못하고 있었던 어려움이 있었다면, 주님, 제가 성령 충만하지 못합니다. 제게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해 보십시오. 그 거룩한 뜻을 하나님이 기뻐하시어 성령 충만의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충만의 결과가 성도들의 아름다운 유상통하는 은혜였고요. 삼십삼 절에 보니까 사도들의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얻었다고 했습니다. 공회가 하지 말라고 위협을 했으나 오히려 그들은 담대하게 외쳤고 결과도 놀랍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됐다는 거죠. 아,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믿음의 성도들의 쭉 리스트가 나오고 맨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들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했어요. 우리 제자삼는교회 성도들을 세상이 감당 못하는 성도로 만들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큰일 났네요, 여러분. 음. 제가 그렇게 기도하니까 여러분 큰일 났네요. 예, 세상에서 감당치 못하는, 세상이 우리를 좌지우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나는 순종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